한국 전통시장의 숨은 맛집 Top 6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첫 번째, 서울 광장시장 박가네 빈대떡. 박가네 빈대떡은 광장시장의 대표 먹거리로 바삭한 빈대떡과 다양한 전통 음식을 제공합니다. 고소한 맛과 넉넉한 양으로 관광객과 현지인에게 사랑받고 있는 곳입니다. 두 번째, 부산 자갈치시장 백호상회. 백호상회는 자갈치시장의 대표 수산물 판매점으로 신선한 해산물과 활어회를 현장에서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부산 바다의 풍경과 함께하는 특별한 식사를 경험해보세요. 세 번째, 대구 서문시장 금가네 칼국수. 금가네 칼국수는 서문시장에서 유명한 칼국수 전문점입니다. 진한 육수와 쫄깃한 면발로 저렴한 가격에 푸짐한 양을 제공하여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번째, 광주 양동시장 수일통닭. 수일통닭은 양동시장에서 가장 유명한 통닭집 중 하나입니다. 바삭한 튀김과 부드러운 속살, 다양한 양념과 함께 즐길 수 있어 현지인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 전주 남부시장 조점례 남문 피순대. 조점례 남문 피순대는 남부시장의 대표 맛집입니다. 피순대의 깊은 맛과 다양한 반찬이 제공되며 전주 비빔밥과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여섯 번째, 제주 동문시장 오현불백. 오현불백은 동문시장에서 유명한 불백 전문점입니다. 신선한 한치와 돼지불백이 인기 메뉴로 풍부한 양과 저렴한 가격으로 관광객과 현지인 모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 전통시장의 숨은 맛집 어디를 먼저 가고 싶으신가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